형, 막창 냄새가 밀려오는데요?
야, 근데 사실 여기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100% 10명이면 10명 다 막창이야.
그렇죠. 네.
일단 여기서 사기만 할까?
안녕하세요.
막창 좀 싸주세요.
막창, 예.
저희 포장 포항이나. 예뻐요? 벌써.
얼마죠? 6,000원.
6,000원.
가십시오, 가십시오.
저희 잘 살게요. 근데 이거 맛있어요?
네.
나 한 번 먹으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이거 맛있겠다.
야, 봉선이 어디 갔어?
맛있죠? 약수 한 번만요. 나 진짜 너무 예뻐요.
종국 오빠랑 잘 되게 해달라고.
네. 종국 오빠랑 잘 되세요. 평화시장 왔다.
오! 똥집 골목이 따로 있으면 이 정도면.
또 지금 뭐 이거 또 있다. 우와. 파이팅 하자, 파이팅. 하!
승주!
이광수!
예! 너 야 했지? 예, 예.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대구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예요?
대구 토백 하면은 따로국밥 아닙니까? 따로국밥.
어머니, 잠깐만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어머니, 잠깐만 도와주세요.
오빠, 찬스, 찬스.
아이한테 찬스를 쓰겠습니다.
쓰겠습니다.
찬스를 쓰겠습니다.
대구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야?
자, 그럼 닭똥집 사러 갈까?
그렇게 골목이 많지는 않겠지?
가자, 가자. 1호다, 1호, 1호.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러면 똥집 좀, 예, 어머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막창 골목으로 가서 막창이랑 따로국밥이랑 나올 때까지 한번 막창 골목 가서 승부수 띄웁시다.
자, 일단 막창 했습니다.
형. 일단 막창 했으니까 일단 챙겨야지, 이분들 빨리, 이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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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구
잠깐만요. 살까요? 어떻게 할까요? 결정해야 돼요, 우리 이제.
사요! 사죠!
사자!
대구 하면은 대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본인이 제일 맛있는 거 얘기해.
말고 본인이.
석쇠불고기. 석쇠불고기.
석쇠불고기?
어디?
가까워요?
씨는 멀어요, 조금.
연탄 불고기. 고마워요. <laughs> 너무 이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더 예뻐, 더 예뻐. 고마워요.
우리는 찜갈비만 건지면 돼.
예. 예, 찡갈비, 찡갈비.
이거 여기로 가자.
찡갈비.
이거 좀 사놓고 찜갈비를 하나 우리가 여기로 가자.
그래.
여기 아까 준호집 그래 이거네. 야 이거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있을 수도 있어.
사장님, 이게 대구에서 명물입니까?
연탄 불고기.
석쇠불고기.
아, 이렇게 몇 번을 쳐벌고 해가지고.
이게 대구에서 되게 유명해요? 진짜로?
최고 유명하죠.
최고 유명해요?
몰라서
형, 제가 봤을 때 우리는 이것만, 우리만 살아남는 거야.
진짜.
그래, 아, 그런 거 같아.
오히려 우리가 진짜로 다른 팀하고 딱 차이 딱 나게 할 수 있는 이게 유일한.
그래.
그치.
여기서 우리가 그거 하나만 딱 하면 돼.
맞아. 이거 하나만 걸려도.
그거.
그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장이 찍었어, 드세요.
예.
대박.
아니, 진짜 맛있네.
대구 오시면 꼭 드시러 오셔야 되겠어. 뭐 하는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피디님.
아니, 시간 없는데.
아, 필요 없어요. 촬영하셔야지.
아, 형, 스태프들.
맛이나 보려고. 아유, 깜짝이야.
스태프들 좀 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많이 파세요.
예. 많이 파세요. 고생하십시오.